자, 로마서 5장 14절. 자, 여러 차례 나눴던 말씀인데, 자, 최소 14절 이 구절을 이해하려면 우리 12절부터 봅시다. 문맥이 그러므로 라고 하면서 이제 또 작은 결론이 나와요. 자, 항상 그 접속사 같은데 유의해서 보면 말씀의 맥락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돼요. 그러므로, 자, 위에 쭉 설명을 했겠죠. 그러니까 그러면서 작은 결론을 내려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자, 여기서 한 사람은 아담이겠죠. 아담과 예수님을 이렇게 비교해 가면서, 자, 죄에 대해서 쭉 설명하는 장면이에요. 죄와 은혜에 대해서. 자, 그러므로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이 부분 설명드린 적 있죠. 뚝이 무너지는 그런 장면을 표현하는 단어가 여기 쓰였어요. 자, 뚝이 있었는데 그게 무너지면서, 자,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자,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왔는데 그게 모든 사람에게 죄를 지은 결과를 가져왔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 이유는 밑에 나오죠. 쭉 나오면, 자, 13절 봅시다. 죄가 율법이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당연하죠. 자, 율법이 오기 전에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왔죠. 자, 요한복음 1장에 나오죠. 그러나 그 이전에도 죄는 분명히 존재했죠. 자, 아담이 타락하는 순간부터 죄가 들어왔기 때문에. 자, 율법이 없을 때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다. 왜 그래요?
엄마 안 쫓지는 안 보네.
그렇죠. 죄라는 것은, 자, 세상에도 마찬가지죠. 죄라는 개념은 반드시 법이 전제돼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라는 명령을 주지 않았다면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었어도 죄가 되지 않아요. 왜? 법이 없기 때문에. 자, 이런 원리를 법학에서는 죄형 법정주의라고 얘기했죠. 죄와 형벌은 법으로 규정돼 있어요. 법이 있어야 죄라는 개념이 존재해요. 자, 사도 바울이 법학자이기 때문에 이런 논리를 그대로 갖다 써요. 죄는 법을 전제한 개념이다라는 말씀 제가 드렸죠. 14절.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의 왕노릇했나니. 자, 그 위에 12절에 있는 말씀의 반복이죠. 양상만 다를 뿐. 한 사람이 죄 졌지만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라고 12절에 나오죠. 자, 그와 똑같은 말씀이에요.
자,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의 왕노릇하였다. 왜 그래요? 자, 히브리서 7장과 7장 5절 10절에 나오죠. 우리가 어떤 논리요? 아브라함의 허리에 있었다. 다시 말해 모든 인류가 아담의 허리 안에 있어서 같이 범죄했다라는 대표성의 논리 제가 설명드렸죠. 그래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이에요. 자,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않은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느니, 사망이 왕이에요. 자, 여기서 죄와 사망은 쭉 문맥을 보시면 알겠지만 같은 의미로 쓰여요. 죄의 결과인 동시에 죄는 사망과 같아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라고 돼 있어요. 다시 반복합니다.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왜 이렇게 됐어요? 오실 자의 모양으로서 아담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읽으면 되겠죠. 지난주 말씀을 기억하시면. 자, 아담은 그럼 왜 존재했어요? 오실 자를 위해서 존재하게 된 지음받은 자가 아담이라고 그랬죠. 이해되시죠? 여기서 말하는 모형이란 말은 이런 뜻이에요. 영어로 말하면 쉬운 단어 패턴이란 뜻이에요. 자, 원형 내지는 주형. 주형이 뭔지 알죠? 더 쉽게 말하는 거푸집 같은 거예요. 우리가 뭔가를 본을 뜰 때 예를 들어서 가마솥을 만든다고 합시다. 저도 TV에서 봤는데 금속으로 된 틀이 있죠. 거기다 쇳물을 부어서 찍어내죠. 그대로 계속. 자, 그런 거푸집 같은 게 바로 모형이란 단어예요. 그러니까 아담이 그런 거푸집, 주형, 패턴이었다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해서 죽으시러 오실 예수님이 당기기 위해서 아담이 존재했고, 그리고 그 아담이란 존재는 사망의 왕노릇하는 그 아래에 있었던 존재. 조금 이해되시죠? 이제 베드로가 말하듯 예수님은 창세전에 피 흘리기로 예정된 분인데 그 피 흘리기로 예정된 그분을 담아내기 위해서 아담이란 존재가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 아담이란 존재는 죄를 범죄함으로 인해서 사망이 왕노릇하는 바로 그 상태 아래 있었던 존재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해서 아담의 범죄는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예정된 것이다 라고 우리가 봐도 된다라는 뜻이에요. 조금 이해되시죠? 어떤 의미인지. 지난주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아담의 범죄는 예정된 것이고 필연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자, 정확히 들으세요. 운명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 안에서 예정된 것이다 라는 뜻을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이제 이 말씀의 의미를 지난주 것과 연결해서 제가 설명드릴 거예요. 자, 지난주에 성경에서 세상을 부르는 다른 표현들을 우리가 나눈 적 있죠. 그러면서 에덴에 왜 마귀가 존재하게 되었는지 그 마귀의 기원을 다루면서 이사야서 14장과 에스겔서 28장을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기억나시죠? 물론 에스겔서 28장, 이사야서 14장을 호크마 주석 같은 데서는 천사의 타락으로 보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실제로. 그러나 교회는 전통적으로 교부들은 그곳을 천사의 타락하는 장면이라고 봤어요. 그 이유는 실제로 에스겔서 28장에 그룹이란 말이 쓰였고 두 성경이 동일한 문맥과 동일한 단어로 쭉 이어져요. 게다가 그곳을, 그 장면들을 천사의 타락으로 보지 않는다면 우리는 마귀의 기원을 성경 어디에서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전통적인 교부들의 견해가 옳다라고 보는 입장이에요. 더군다나 유다서 1장 6절과 베드로전서 2장 4절에는
레몬이다, 레몬.
천사가 어떤 일정한 부분에 갇혔다라는 장면이 나와요. 그렇죠? 저는 그래서 이사야서 14장과 에스겔서 28장과 유다서 1장 6절과 베드로전서 2장 4절을 동일한 장면을 설명한 다른 버전으로 보는 입장이에요. 왜냐하면, 자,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아, 묻었다.
베드로전서 2장 4절 천사가 어떤 곳에 갇혔다라는 부분이 나오는데 이 베드로전서는 유다서를 베껴온 거라고 제가 얘기 드렸죠. 유다서를 원 자료로 삼아서 그대로 카피한 것이에요. 그래서 학자들은 일치하게 유다서를 베드로전서가 베드로가 끌고 왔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두 장면은 똑같은 장면인 거는 너무나 확실해요. 그렇죠? 그러면 이 장면을
엄마
이사야서 14장과 에스겔서 28장은 동일한 장면이고 이 장면과 일치시킬 것인가 라는 문제가 발생하죠. 자, 저는 일치시키는 게 옳다라고 봐요. 왜냐하면 유다는 유대인이죠. 유대인들 머릿속에는 구약에 아주 익숙한 사람들이죠. 그러므로 당연히 유다가 이 유다서를 쓸 때 그 생각을 어디서 끌어왔겠어요? 당연히 구약에 있는 그림에서 끌어왔다는 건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에요. 그렇겠죠. 그러므로 유다서 1장 6절, 그 천사가 일정한 곳에 갇혔다는 그 구절은 당연히 이사야서 14장과 에스겔서 28장의 말을 요약해서 한 귀절로 요약해 놓은 말이 맞다, 타당하다라고 보는 게 제 입장이에요. 그건 너무나 당연해요. 유다 입장에서는. 구약에 익숙하니까 그 구절을 갖다가 그렇게 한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 한국교회가 마귀론의 표준으로 보는 메릴 엉거 박사가 쓴 성서적 마귀론에는 어떻게 설명하냐면 유다서와 그리고 에스겔서 그 부분을 다르게 설명해요. 다시 말해서 자, 세상에는 지금 마귀가 우리가 사는 세상에 떠돌아다닌 건 너무나 분명하죠. 그거와 달리 또 다른 일단의 천사들이 어떤 공간에 갇혀 있다라고 이렇게 분류해서 설명을 해요. 그러나 왜 천사가 이렇게 분류돼서 타락한 천사가 따로 이렇게 분류돼서 갇혀 있는지는 그가 설명하지 않아요. 그의 책에서. 근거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두 장면이 하나라고 설명하는 게 옳아요. 그래서 저는 이 네 장면이 동일한 구절이라고 봐요. 자, 중요한 거는 이때 세상을 설명하는 말이에요. 자, 이사야서 14장에는 이때 세상을 뭐라고 설명을 해요? 지극히 높은 하나님이 계신 그 하늘과 대조해서 타락한 천사가 떨어진 그곳을 가르치는 말. 이사야서 14장은 스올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스올. 그렇죠? 과거 개역 한글판에는 음부라는 단어로 번역된 단어예요. 그런 측면에서 마귀가 세상에 있는 건 너무나 분명하고 이사야서 14장이 타락한 천사를 설명하는 장면이라면 그런 측면에서 세상을 스올, 음부라고 불러도 아무 무리가 없어요. 그리고 그 장면에서 천사가 떨어진 그 세상을 뭐라고 부르냐면 구덩이 맨 밑이라고 불러요.
동시에 에스겔서 28장에는 땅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28장 8절에는 구덩이라고 불러요. 동시에 유다서 1장 6절에는 그 떨어진 곳을 흑암이라고 부르고 베드로전서에서는 지옥 혹은 어두운 구덩이라고 불러요. 느낌은 똑같죠? 그렇죠. 저와 여러분이 사는 세상이에요. 그리고 이 일은 아담이 세상에 창조되기 전에 천사가 에덴에 먼저 있었다라는 이해도 가질 수 있게 만들죠. 아담이 타락 전에 마귀가 이 세상에 먼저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에덴에 왜 마귀가 있는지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죠. 사람들이 선악과에 관심을 갖지만 선악과보다 우리가 더 주의를 기울여야 될 것이 바로 그곳에 마귀가 왜 존재하는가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마귀 덕에 타락한 거잖아요. 그죠? 자, 이게 그래서 중요해요. 자, 그러면 아담의 타락 후에 세상은 그럼 뭐라고 불려요? 그쵸? 자, 마태복음 4장 16절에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때의 상황을 설명하면서 뭐라고 부르냐면 흑암 혹은 사망의 땅과 그늘이라고 불러요, 세상을. 아담의 타락 후에 마귀가 세상의 임금으로 왕으로 존재하게 됐죠. 그 세상을 부르는 말이에요. 흑암 혹은 사망의 땅과 그늘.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시는 장면, 요한복음 1장 5절에 뭐라고 그래요? 빛이 어둠에 비쳤다라고 하면서 이 세상을 어둠이라고 불러요. 자, 공식적으로 마귀가 사망 권세, 죽음의 권세를 갖고 통치하고 있는 이 세상을 부르는 표현들이에요. 다시 말해 세상의 표현은 그렇고 세상의 상태라는 것은 그럼 어떻게 됐느냐? 자, 마태복음 16장 18절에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면서 하시는 장면이 있죠. 내가 교회를 세우는데 교회라는 곳은 음부의 권세가 지배하지 못하리라 하면서, 자, 그때 음부는 하데스예요. 음부의 권세가 지배하는 곳. 이게 이제 세상의 상태가 된 것이에요. 그 다음 골로새서 1장 13절에 예수님의 구원을 설명하면서 통치라는 개념으로 설명하죠. 흑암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내사 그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라는 표현을 쓰죠. 그렇죠? 흑암의 권세가 지배하는 곳, 저와 여러분이 사는 세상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세상의 상태예요. 그리고 요한일서 5장에 보면 사도 요한이 온 세상은 악한 자에게 처해 있다라고 표현하죠.
그죠? 이게 세상의 상태예요. 그리고 베드로는 베드로전서에서 마귀가 삼킬 자를 찾아 헤매는 곳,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사는 세상. 그리고 로마서 5장 지금 오늘 문맥에는 죄가 왕노릇하는 곳, 죄가 임금인 곳.
엄마, 너 너무 더운데?
그리고 로마서 8장에는 모든 피조물이 고통 속에 있는 곳, 이렇게 설명을 해요.
추우다.
자, 이제 세상이 어떤 곳인지 느낌이 오시죠?
없어졌다.
그렇죠? 세상은 고통이 가득한 음부의 권세가 지배하고 흑암의 권세가 지배하는 곳이 됐어요.
없어졌다.
아담이
없어졌다 또.
타락한 순간부터.
없어졌다.
이해되시죠? 이게 세상이에요. 그래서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고통이에요.
없어졌다.
왜 내가 세상에 태어났는지 아는 사람 있어요? 없죠. 언제 죽을 줄도 우리가 알 수 없어요.
없어졌어.
그렇죠? 태어나자마자 끊임없는 질병에 시달리기도 하고 학교 가서 공부하고 취업하고 대학 가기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경쟁하면서 평생 수고하면서 살아요. 저와 여러분도. 그렇죠?
무서운다. 이거 보다.
그래서 인생은 고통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로마서 8장에.
뭐가 여기?
불교에서도 그렇게 표현을 하죠. 자, 문제는 지금부터 중요해져요. 자, 이렇게 세상이란 곳이 어둠, 사망 권세가 지배하는 곳이 됐어요. 자, 이제 뭐가 준비된 거예요? 예수님은 창세전에 피 흘리기로 예정된 분이라고 베드로가 얘기하죠. 그렇죠? 인간이 타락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죽기로 됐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베드로 얘기는. 이미 창세전에 예수님은 피 흘리기로 예정된 분이야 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세상도 인간도 그분을 위해서 창조됐다라고 골로새서에 얘기하죠. 그렇죠? 이제 세상은 어둠이 지배하는 곳이 됐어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이 죽으시러 세상에 들어오는 예정된 그 뜻이 이루어질 수 있는 무대가 세팅이 완료된 것이에요. 그렇죠? 자, 사망 안에 종노릇 하는 인간 아담도 준비됐고 그 안에 모든 사람이 함께 범죄함으로 사망의 종, 죄의 종으로 인간이 존재하는 이 세상이 된 것이에요. 이제 그 안에 예수님께서 죽으시러 들어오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죽음은 누구 때문에? 성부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낮추시기 위한 겸손한 마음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얘기했죠.
자, 그래서 아담은 오늘 본문에 얘기했던 것처럼 오실 자, 장래 오실 자의 모형으로 미리 준비된 것이에요. 근데 그 모형은 사망 가운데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죽어야 되니까. 죽으셔야 되기 때문에 아담이란 존재는 범죄하기로 예정된 자란 뜻이에요. 어떤 입장에서? 하나님의 입장에서. 자, 그래서 아담은 죽으시러 오시는 예수를 닮는 일종의 거푸집이라고 제가 설명드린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예정이란 말을 어떤 의미로 성경이 쓰는지 좀 볼게요. 자, 저는 제 관점에서 이 예정이란 말을 사용하겠습니다. 자, 아주 신학에서 돌 맞을 수 있는 표현을 제가 썼어요. 아담은 범죄하기로 예정된 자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죠? 자, 여기서 말하는 예정이 어떤 의미인지 성경이 말하는 제가 이해하는 예정이란 말을 설명해 드릴 거예요. 예정이란 말은 우리가 설명하는 인간의 입장에서 쓰는 용어가 아니에요. 먼저 얘기하지만 예정이란 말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사용되는 말이에요. 자, 에베소서 한번 가봅시다. 에베소서 1장. 잘 들으세요. 자, 에베소서 1장 가봅시다. 예정을 어떤 의미인지. 성경이 말하는 예정의 의미는 이거예요. 자, 1장 11절 보십시다. 제가 읽겠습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신 이의 계획을 따라. 이게 예정이에요. 다시 읽습니다. 에베소서 1장 11절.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하나님의 뜻의 결정대로, 자기 마음이란 뜻이에요. 하나님의 결정대로 일하신 이의 계획을 따라. 그분의 계획이에요. 그분 안에 있는 뜻이에요. 그분의 결정이란 뜻이에요. 우리가 예정을 입어라고 하면서 예정을 떴죠. 무슨 뜻이에요? 예정이란 말은 하나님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신 이의 계획, 이게 예정이란 말의 의미예요. 하나님의 입장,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계획을 우리가 지칭할 때 예정이라고 부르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그런 거지 지금?
이게 성경이 말하는 예정의 의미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정이란 말을 운명 지어졌다 뭐 이런 뜻으로 사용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결정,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분 안에 있는 것이에요. 그것을 우리가 지칭할 때 예정이란 말을 쓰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입장이에요. 동시에 예정이란 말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베푸신 은혜를 강조할 때 써요. 사도 바울이. 그래서 갈라디아서에 보면 이런 표현을 써요. 어머니 태중에서부터 나를 택정하사라는 말을 써요. 자기가 예정된 자라는 뜻이에요. 예정된 말은 내가 운명지어졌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내가 지금 이렇게 은혜 받고 나니까 뒤돌아보니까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의 뜻 안에서 나를 미리 택정한 거 아니겠느냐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의 크심, 부요하심을 설명할 때 예정이란 말을 쓴 것이에요. 이 두 가지 경우에요. 그래서 예정은. 조금 이해되시죠? 그런데 지금 제가 이걸 설명한 것은 첫 번째 의미예요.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신 이의 계획. 자, 그러면 아담이 마귀의 유혹을 받아들여서 선악과를 따 먹은 것은 예정된 일이다 라는 표현은 어떻게 이해하면 돼요? 아담은 분명히 자기 의지를 사용해서 이걸 따먹었죠. 아담은 본인이 이걸 따먹을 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안 따먹을 수도 있죠. 따먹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분명히 자기 의지를 사용해서 하나님 말씀을 거절했어요. 아담은. 이건 너무나 분명해요. 자기 의지를 사용했어요. 근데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은 것은 예정된 일이다 이렇게 표현되면, 인간의 입장에서 이렇게 표현하면 이게 맞아요? 틀려요? 틀린 게 되는 것이에요.
하얀색이
인간의 입장에서 이 단어를 쓰면. 하지만 하나님의 모든 뜻의 계획대로, 그 뜻의 결정대로 아담이 이것을 따먹을 수 있는 것은 예정된 것이다 라는 표현을 쓰면 이때는 맞는 것이에요. 왜냐하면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예정 안에서는 이 말이 맞아요. 왜? 하나님의 전지전능성 때문에 그래요.
자, 여기서 제가 그래서 과거에 설명되는 게 이 말을 제가 설명드렸던 것이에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는 것은 필연이에요. 왜? 그래서 그가 범죄한 자, 죄인이 되고, 그래서 그가 사망당할 자가 되기 때문에 그 사망당할 자가 돼야 예수님의 죽음이 준비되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는 필연이죠. 그죠? 모든 뜻의 그의 계획.